이야.
얘 불에 보이죠? 요, 요즘에 유행하는 불.
첫 번째
예, 예.
이거 보여주면서 하면 돼요.
게임.
아, 보여주면서 해.
첫 번째 게임입니다.
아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옆에 앉아. 그래, 해.
지금.
아빠 볼게. 그래.
지금 총 여덟 판 할 건데요.
예.
네.
근데 여덟 판은 못해요.
근데
아니면 몰래?
누굽니까? 얘는 누굽니까?
얘는 엠프리모인데요.
아, 제가 엠프리모야?
네.
음, 형아 이거 뭐야?
아! 아! 여기 내가 좋아하는 타라 있다.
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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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야 이거?
너무 예, 제가 요거 십이 개라 참 요게 네, 요걸 사고
어, 사용 못하군요.
그래서 이걸
있습니다.
생일, 생일이 돼야 현질할 수 있거나 아니면 오십 개를 모아야 됩니다.
못하는 거예요.
오십 개를 모아야. 아, 제가 타라 좋아하거든요.
어.
근데 할머니가 사던 거니까 짧아요.
제가요. 제가 솔로로, 솔로로 제가 요 판에 가보겠습니다.
예.
나 배터리 알지?
아, 요거, 이거 좀 긴장되는데.
어, 해. 아빠 찍고 있어, 그거 해.
상대가 바꿔졌거든요. 그런데 제가 잘하거든요.
예.
그래. 형아 혼자 다 할 수 있겠어?
오케이. 아.
형아 다 할 수 있겠어, 형아?
이 상태에서 누가 이길지 모르거든요.
늘 풀어놔라.
근데 누가 이길까요?
예. 보고 있습니다.
아, 요거,
예. 조건이 없습니다.
요거, 요거 보고 하면 되거든요.
조건 보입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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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입니다. 어, 뭐, 뭐, 움직입니다.
갑니다!
<laughs>
오호호호.
도망가 같이 두고요.
허리 봐, 바로 좀 목 좀 바로 펴라.
오, 도망가세요.
그렇지. 뭐, 자세 좋아야지.
일단 도망가세요. 알겠죠?
아이고, 바, 자세 바로 해라, 아들아. 허리 펴고, 목을 펴고.
게임할 때 자세가 안 바르면 게임 한번 취소.
어! 와, 제가 죽었습니다.
아, 죽었습니까?
얘한테 당했어요.
아, 예. 그러면 영민이 할 차례입니다.